우리는 사순절기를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절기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수난당하셨을까? 무엇 때문에 그토록 고난당하셨을까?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셨을까? 이것들을 생각하는 절기 사순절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편안한 것, 더 나아가서 안락한 것을 좋아하죠. 하지만 분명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흔히 나의 십자가다라고 표현합니다. 십자가는 또한 교회의 상징입니다. 어느 교회든지 예배당에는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기억하시면 재밌죠. 우리 개신교회는 전통적으로 부활의 십자가, 비어있는 십자가를 사용하고, 로마 카톨릭 천주교에서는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고 고난받으신 장면이 있는 고난의 십자가를 많이 세워놓죠. 또 십자가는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목걸이를 하기도 하고, 또 차량을 운행할 때 보면 차량에 십자가 걸어놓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고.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십자가 이야기를 많이 나눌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에 관한 찬송을 많이 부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노라. 그리고 십자가만 붙들겠다고 고백하고 십자가만 사랑하겠다고도 고백합니다. 이 말씀 있죠. 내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달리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기를 원하지 않는다. 세상의 모든 사도 바울이 가졌던 지식을 분토처럼 여기면서 나는 십자가만 알기를 원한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은 놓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요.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면 막연했던 사랑, 그리고 막연했던 믿음이 구체적으로 그려지죠. 십자가는 사랑이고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지 못할 사람이 없으시구나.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하시지 못할 때가 없으시구나. 사랑하지 못할 사람 없고 사랑하시지 못할 때가 없다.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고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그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을 확증해 주셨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번 사순절기를 통해서 그 십자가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는 방법은 기도의 무릎입니다. 기도하면서 십자가로 나아가야 됩니다. 왜 십자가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본문으로 겟세마네 기도를 우리들이 함께 읽었느냐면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겟세마네 기도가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의 시작이었다. 그래서 겟세마네가 없었다면 골고다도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죠. 겟세마네 예수님의 기도가 없었다면 예수님은 그 십자가 감당해내지 못하셨을 것이다. 이 뜻입니다. 그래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준비하셨고 십자가를 준비하심을 마치셨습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놓고 드린 결단의 기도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들도 함께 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입니다. 우리 겟세마네 동산이 어디일까? 어떤 장소의 의미를 가질까? 예수님께서 습관처럼 기도드리도 기도드리러 올라가시던 장소가 겟세마네입니다. 기도의 장소인데 습관처럼. 누가복음서에는 오늘 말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늘 하시던 대로 올라가셨다. 늘 하시던 대로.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는 이 장소는 감람산의 한 부분에 있거든요. 감람산의 한 장소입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 성에서 마주 보이는 나지막한 산인데 이 산 전체가 온통 감람나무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예요. 올리브 기름 짜는 거, 그 올리브 열매가 열리는 올리브나무가 가득 채워진 산이 이 감람산입니다. 그 장소 한 구석에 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또 다른 작은 동산이 있었던 거죠. 이 겟세마네 뜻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말로 바꾸면 기름 짜는 틀입니다. 기름틀이라고 하는 이름의 겟세마네. 여기서 예수님은 습관처럼 기도하셨고 예수님은 습관처럼 그 기도의 자리 겟세마네로 가셨습니다. 습관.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죠. 또 다른 말로 버릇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다 습관이 있습니다. 저도 있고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습관이 있을 것입니다. 소소한 거 재미있는 습관들 많이 있죠. 다리를 막 떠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할 때마다 눈을 깜빡깜빡거리는 분들 계시고, 또 이야기할 때마다 코를 킁킁거리면서 이야기하는 분 계셔요. 그리고 이야기할 때마다 에, 에 그러면서 말을 이어가는 분들 계시고, 이런 소소한 습관. 습관은 크게 나누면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죠. 근데 이왕이면 우리가 좋은 습관을 많이 가져야 될 텐데 우리들 알고 있습니다. 생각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계속 반복되면 습관이 되는데, 습관은 마침내 그 사람의 인격을 낳습니다. 운명을 바꿉니다. 이런 표현들 잘 아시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좋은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은 좋은 습관을 또 다른 말로 거룩한 습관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거룩한 습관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습관은 놀랍게도 우리 자녀손들에게 이어져요. 그래서 우리 자녀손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것, 유산이라면 유산, 그것은 여러분들의 거룩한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습관처럼 습관적으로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기도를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기도의 동산 겟세마네가 꼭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습관처럼 늘 하시던 대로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 겟세마네를 여러분들이 각각 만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집에 한쪽 장소가 겟세마네 동산이 될 수도 있고, 가장 좋은 겟세마네 동산, 우리 모두에게 가장 좋은 겟세마네 동산은 우리 매포교회 예배당이죠. 지하 기도실이 될 수도 있고, 우리 교회는 늘 이 대예배실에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열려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셔가지고 마음껏 기도하실 수 있는 교회가 우리 매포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합니다. 우리 매포교회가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신의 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고 성령을 체험할 수 있는 갈멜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와서 기도드리면서 응답받을 수 있는 겟세마네 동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매포교회 이 예배당 기도실이 여러분들의 겟세마네가 꼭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먼저 당신의 마음을 고백하십니다.
삼십삼 절, 예수께서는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의 고백이 이어지죠. 삼십사 절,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마태복음에는 괴로워서라고 하는 표현이 더해집니다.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서 괴로워서 죽을 지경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예수님의 고백은 예수님과 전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놀라고 괴롭고 근심에 쌓여 있는 예수님 어울리지가 않죠. 근심 그리고 괴로워 죽겠다, 이거는 우리와 어울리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한없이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허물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이토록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이 고백을 하셨을까? 답은 간단하죠. 십자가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목요일이거든요. 그리고 내일 금요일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으시고 죽이심 당하신 성금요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바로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근심에 쌓여서 내 마음 죽을 지경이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거죠. 자, 십자가의 의미를 제가 잠깐 동안 소개할 텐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주 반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잘 기억하시고 마음으로 깨닫고 이해하셔야 돼요. 왜 십자가가 신비고 놀라운 것인가? 이게 이제 기독론이라고 하는 신학의 한 부분인데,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 예수님하고 부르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은 동시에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참 사람이 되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이 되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지금 내일이면 십자가를 감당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십자가는 너무 간단합니다. 죄의 대가를 죽음으로 치르는 사형틀입니다. 죄의 대가를 치르는 자리가 십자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우리 사람의 죄는 씻을 길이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데, 하나님은 그 공의보다 더 큰 것, 공의를 덮어버리는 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르쳐 주셨냐면 제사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사는 다른 게 아니에요. 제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잘 구별된 제물을 가지고 나오면 죄악된 인간이, 죄를 짊어지고 있는 내가 제물을 가지고 나오는 순간 제사장이 나의 죄를 제물로 갖고 온 그 짐승에 전가를 시킵니다. 옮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죄의 결과는 죽음이죠. 죽어야 되니까 내 대신에 누가 죽는 거예요? 제물된 어린 양이 죽는 겁니다. 그게 구약의 제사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한 번에 해결해 주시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제물의 모습으로, 어린 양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공의가 채워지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그 한 분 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치르셔야 되는 게 아니라 참 사람의 모습으로 감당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대한 죄는 하나님이 갚는 게 아니라 사람이 갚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십자가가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죠. 삼십육 절입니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시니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다른 복음서에는 하실 수만 있으시면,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기도의 모습도, 기도의 자세도 복음서는 알려줍니다. 마가복음에는 머리, 에, 어, 땅에 엎드려. 근데 마태복음에는 그냥 땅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려. 여러분들 한번 이 말씀 기억하셨다가 혼자 기도하실 때 기도실에서 한번 자세를 취해 보세요. 엎드리는데 이 머리를 이 바닥에 대려고 막 바짝 한번 엎드려 보십시오. 쉽지가 않습니다. 자세가 참 어렵습니다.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세 명의 제자들에게 부탁하시죠. 나와 함께 깨어있자. 기도하자라고 하는 부탁입니다. 그걸 세 번이나 하시죠. 예수님의 기도는 이토록 간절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서에는 예수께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흐르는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간절한 기도, 이 기도가 겟세마네 기도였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함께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초청하십니다. 나와 함께 깨어있자. 나와 함께 기도하자.
우리는 연약하죠. 이 세 명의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처럼 우리도 마음은 늘 원이지만 육신이 약해서 깨어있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놓치지 않고 기억은 하셔야 됩니다. 언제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다, 부르신다. 나와 함께 기도하자, 나와 함께 깨어있자. 자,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시죠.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너무 소중한 기도입니다. 그러나가 중요하죠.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먼저 이렇게 기도하셨잖아요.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할 수만 있으면 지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할 수만 있으시면 십자가의 고통의 잔을 마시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러나 십자가 짊어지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었어요. 예수님의 원이었고 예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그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익숙한 개역성경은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만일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걸로 이 겟세마네 기도가 끝나지 않고 내 원대로로 끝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십자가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부활도 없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기도를 이렇게 간절함으로 힘들게 고통 가운데 기도하셨을까? 왜 이토록 힘들어하셨을까? 사람들은 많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인류의 죄를 홀로 다 감당하셔야 됐기 때문에 십자가가 그토록 힘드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죄도 없고 흠도 없으시죠. 그 죄 없고 흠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감당하시는데 십자가는 육신의 고통을 넘어서는 겁니다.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리고 가시관 쓰고 그 전에 채찍 맞고 이건 육신의 고통이잖아요. 이걸 넘어서는 겁니다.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문 가운데도 선지서 이사야에 나와 있는 말씀이 인용되어 있죠. 겉옷은 나누고 그리고 속옷은 뺏어서 제비 뽑았다고. 속옷을 제비 뽑으면 속옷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벌거벗은 몸으로 죽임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걸 묘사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당하신 모습을 그려놓거나 새겨놓거나 만들어 놓을 때 천 하나 그냥 이렇게 둘러놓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전해드릴 이 말씀이 가장 의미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그토록 힘들어 하셨을까? 그래서 겟세마네 기도가 왜 그렇게 힘들어 하셨을까? 우리 사람의 죽음은 육신의 죽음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과 끊어지는 경험이거든요. 그걸 영적인 죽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되고 끊어지는 그 경험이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토록 십자가를 힘들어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복음서 전체를 아우르면 일곱 마디 말씀을 남기시죠. 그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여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끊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다 드러나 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외면하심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고통받고 죽는데 그거를 외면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겟세마네의 기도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가 온전히 드려지고 이 기도가 응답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담담하게 짊어지시고 고난 다 받으시고 죽임당하시지만 말씀을 한번 찬찬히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겟세마네 기도 몸부림치면서 땀이 핏방울같이 흘리도록 간절함으로 기도했지만 십자가를 그 다음날 감당하실 때는 아무 말씀 안 하십니다. 멈칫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대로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시죠. 이제 육신이 약해서 함께 깨어 기도하지 못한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때가 왔다. 개역성경은 때가 찼다. 인자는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서 가자. 일어나서 가자. 어디로 가는 겁니까? 십자가를 향해서 가시는 겁니다.
사순절기 맞이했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십자가를 향해 있으면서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는 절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셔야 됩니다. 지친 마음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거짓된 마음을 바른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유혹에 쉽게 흔들리는 우리 마음을 믿음 안에서 굳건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야 되고, 사람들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입니다. 하지만 모두 다 속으로 남 모르는 고통 가운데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밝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여러 가지 상처가 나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속에는 분노의 감정이 자꾸 끓어오르고 끊임없이 탐욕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만족하지 못하죠. 한없이 갈급한 목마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갑니다. 때때로는 내가 그 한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예수님, 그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예수님께 맡긴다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를 믿으면서 십자가 아래 내려놓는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내려놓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고 마음속에 새긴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신앙생활은 이것이라 그랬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쭉 준비하면서 자꾸 흥얼대는 찬송은 오백사십 장입니다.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이 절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놀라운 가사지요. 내가 품은 뜻이 주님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이 찬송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요. 믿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면 주님 받아주십니다. 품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겟세마네 예수님의 간절함이 담겨있는 이 기도의 손은 그 다음 날 십자가에 못 박혀 보혈을 흘리신 보혈의 손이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그 귀한 손길이 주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